이보다 더 독하게 살아남을 순 없다. 독하게 살아남기 김구라! 계속해서 성공과 실패를 손바닥 뒤집듯 왔다 갔다 실패 통달 김국진! 세 번째 분의 국민약골에서 진정한 싸움꾼으로 변신한 박사 개그맨 이윤석! 자, 오늘의 마지막 주인공, 대한민국이 인정한 방송계 프로인, 재미있는 스타특강쇼 엠씨 서경석!
자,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재미있는 스타 특강쇼의 진행을 맡은 서경석이고요. 어, 저희가 사전에 오늘 특강쇼에 방청 오실 분들을 저희가 모집을 했는데 점검을 좀 했어요. 정말 멋지고 예쁜 대한민국 최고의 선남 선녀분들만 신청을 하셔서 상당히 기대하고 왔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약간의 변동이 좀 있었어요. 아무튼 정말 많은 분들이 자리를 해주셨고 모두가 이십 대 청춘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옆에 계시는 우리 강사분들 또한 이십 대 열정, 고통을 경험하신 분들입니다. 아, 공감대가 있는 거죠. 어, 일단 한번 김국진 강사님께 여쭤볼게요. 이십 대를 어떻게 보내셨어요?
어, 너보다 더 놀랐어?
<laughs> 아, 그래. 정말 신나게 노셨죠?
아니, 많이 놀랐죠?
예, 예. 김구라 강사님은 이십 대 얼굴은 어땠습니까?
네. 오, 질문이 좀 다르게 들어오네요.
예, 다르게 해야죠.
예. 일단 아무래도 제가 이제 사회에 대한 어떤 불만도 많고 어떤 그 일에 대한 어떤 뭐랄까요. 아, 어떤 그 뭐 좌절 이런 게 많아가지고 얼굴에 어떻게 보면 약간의 좀 도끼라든지 예, 이런 것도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뭐 편안하니까 뭐 얼굴 많이 좋아졌죠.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죠.
네.
아무튼 저 이십 대 때는 정말 표독스러움의 절정이셨던 걸로 알려집니다. 네.
표도까지, 표독이라는 표현은 좀 그렇고 어쨌든 간에 약간 좀 뭐랄까요. 아, 약간 뭐 탈레반 전사 같은. 예.
<laughs>
세상을 어떻게 좀 뒤엎겠다. 뭐 이런 그런 어떤, 예.
저 말씀 좀 오늘 좀 조심스럽게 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생방이에요? 어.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요?
아무튼 정말 치열하게 사신 분 중에 또 한 분이시고.
얘는 미친 애예요.
네.
아니, 사람 미쳤다는 얘기가 이렇게 좋아요? 제 영원한 동반자에서 이젠 또 한 여인의 동반자가 된 이윤석 씨는 네.
네.
아하. 이십 대 어떻게 보냈어요?
이십 대는 지금 돌아보면 제일 행복했던 시절이고 동시에 가장 불안했던 시절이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가장 건강했던 시절이죠, 저는.
음.
예.
그 민태원 님이라는 그 소설가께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청춘, 말만 들어도 가슴이 설레는 말이다. 저는 이십 대 여러분 앞에 지금 이 서 있는 순간만으로도 정말 가슴이 설렙니다. 자, 그러면 우리 네 분과 함께 앞으로 사 주간 저희가 뭐 얼마나 대단한 얘기를 하겠습니까만은 그중에서 그래도 조그만 것이라도 얻어가시기를 바라면서 재미있는 스타 특강쇼 시작하겠습니다.
Oh my God!
이 미친놈이네.
링거가 필요한 시간이 오고 있어요.
일주일에 일억씩 벌었습니다.
최초로
욕을 무지하게 했어요.
오늘 어디 아프세요?
네 분의 강사 중에 제가 처음으로 강연을 하게 돼서 정말 부담스럽고 어렵고 솔직히 고통스럽습니다. 여러분이 좀 도와주시고 제까짓 게 뭐 얼마나 많이 살았다고 또 얼마나 바르게 살았다고 얼마나 확실한 관이 있다고 여러분께 주저리 주저리 가르치려 들겠어요. 여러분에게 배울 수도 있고요. 혼날 수도 있고. 네? 우리 전인아 양에게 제가 혼날 수도 있어요. 스무 살이시고 너무 직설적인 성격이 고민. 강의 듣다가 뭐 이따 이 강의가 다 있어 이러면서 얘기를 저한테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럼 제가 겸허하게 받아들일 마음으로 제 얘기를 시작할까 합니다. 예. 서경석. 예. 제가 나름 그래도 천구백구십삼 년에 데뷔했거든요. 군대 이 년 이 개월을 제외한 거의 매일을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했기 때문에 웬만한 분들이 이제 저 하면 떠오르는 생각들이 있으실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거 한번 <laughs> 여쭤보고 어, 서경석 하면 어떤 이미지인지 말 나온 김에 우리 저 전인아 양 직설적으로 한번 얘기해 보세요. 네? 서경석 하면 어떤 생각이? 호박기 생각이 납니다. 서경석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똑똑하다. 좋은 일.
저 위쪽에 계신 분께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엘리트다. 네. 남자친구분께 한상우님, 서경석 하면?
생각이 많아 보여.
아, 생각이 많아 보인다. 조심스럽고, 예? 그러다 보니까 일처리 막 빈틈없이 할 것 같고, 예? 한 가지 일을 하려고 해도 막 스무 번 생각한 다음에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한 다음에 할 것이다. 이런 느낌. 우리 여러 분께서 얘기하신 대로 정말 빈틈없고 모든 걸 아주 예리하게 판단해서 착착착착 진행해서 살아왔을 것 같은 제가 사실은 헛똑똑이다라는 주제로 여러분께 몇 말씀을 드려서 저와 같은 전철을 밟지 마셔라 하는 게 제 오늘 얘기의 목표예요. 저는 제 일 말고 본업 말고 여러 가지 이 저 사업, 뭐 부업 이런 거에 의외로 관심이 많았어요. 방송을 통해서 제가 제대로 공개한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오늘 아주 어려운 걸음 하셨으니까 제가 과감하게 웬만한 건 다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그중에서 가장 센 걸로 다. 네. 문 닫으면 우리 집에 와서 시작합니다. 만들어내. 바람을 일으켜 백 평의 넓은 산이 됐어요. 근데 이게 웬일인지 이게 역효과가 납니다. 결국 그 식당은 그 식당은 제가 친형이 있어요. 저희는 형제입니다. 그냥 딱. 어릴 때부터 정말 티격태격 혈육이라고는 딱 하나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애틋하겠습니까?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형이 군대를 갔는데 해군 하사로 갔어요. 그러면 보통 병보다 월급이 좀 많거든요. 그 월급들을 모아다가 고등학생인 저 기죽지 말라고 메이커 운동화, 가방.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땐 그런 거 없으면 학교 가는 게 창피하던 시절이었어요. 예. 게다가 남녀공학 다녔고 여학생 보기가 민망해서 신발을 막 가리고 이렇게 가고, 예? 예? 가방도 이렇게 움켜쥐고 그러던 때에 저희 친형이 휴가 나오면 그런 것들을 이렇게 그, 그 고마움을 제가 잊지 못하고 형을 위해서 뭔가를 또 해줘야겠다는 마음을 그때 이미 그 전부터 뭐 했었습니다만 그때 아주 심각하게 고민합니다. 구십팔 년, 구십구 년, 이천 년 군대 갈 준비를 하고 있었던 시기입니다.
내가 군대를 가도 잘 진행될 만한 무언가를 만들어줘야겠다. 고민 중에 지금은 다 일반화돼 있습니다만 와인 숙성 삼겹살 아세요? 이제는 뭐 그렇게 특이한 게 아니에요. 어디 가나 와인 부어서 이렇게 좀 숙성했다고 구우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천 년, 구십구 년 그 당시엔 정말 서울에도 몇 군데밖에 없었던 비법이 숨어있는 그런 아주 기가 막힌 음식, 퓨전 음식. 그래서 제가 그 집에 우연히 가서 삼겹살을 먹다가 이거를 우리 형에게 도입을 해줘야겠다. 그 참 그것도 헛똑똑인데 제 딴엔 그거를 이렇게 슬쩍 하나를 식당에서 가지고 와서 집에서 분석을 합니다. 냄새를 맡아. 그리고 돼지고기를 정육점에서 사다가 여러 가지 와인들을 부어봐요. 하루짜리, 이틀짜리, 그럼 며칠을 숙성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연구하게 돼요. 혼자 하기 좀 그래서 집 앞에 있는 칼국수집, 제가 단골집인데 그 사장님하고 함께 연구를 하기 시작해요. 그분 문 닫으면 우리 집에 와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결국 연구 한 십 일 만에 거의 팔십 퍼센트에 가깝게 비슷한 맛을 만들어내요. 그래서 그 와인 숙성 삼겹살에다가 그 사장님의 칼국수를 플러스해서 어떤 대중적인 이 분식 식당을 대전에 하나 차리게 돼요. 형을 위해서. 네. 너무 많은 돈을 들일 수는 없어서 장소를 저의 이 느낌만 믿고 아주 안 좋은 상권에, 죽은 시내, 대전의 예전 시내에다가 그것도 일 층이 아니라 이 층에. 하지만 손님이 많이 올 걸 예상하고 넓게 백 평으로. 네, 돈을 아끼는 척 했지만 결국은 많이 들어가서 식당을 오픈합니다. 군대 가기 전까지 한 일 년 정도의 시간을 매주 주말마다 제가 내려가서 직접 손님을 대해요. 왜냐? 군대 가기 전에 형에게 뭔가 바람을 일으켜 붐업을 시켜주고 가려고. 하, 토요일만 되면 내려가서 직접 고기를 막 와인 숙성 그게 힘들어요. 또 썰어야 되고 이게 썰고 뭐 이렇게 하다가 이게 좀 카운터에 좀 숨어 있으려고 하면 손님이 어, 이거 서경석이 일로 와봐 와서 어 이거 좀 쏴봐 그러면 옆에서 이렇게 일 년 동안 정말 거의 한 주도 빠짐없이 대전에 내려가서 식당을 일으켜놔요. 잘 됐습니다, 정말. 그래서 저는 자, 이 정도면 이제 내가 군대에 가도 형이 안정적으로 또 식당을 운영하면서 부모님도 봉양하고 아이도 잘 키우겠구나 하고 제가 군대에 갔죠. 제가 혹시 군대 갔을 때를 기억하시는 좀 예, 이십 대 후반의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그 당시에 엄청난 화제가 됐어요. 최근에 입대한 현빈만큼이나.
전국의 모든 분들이 아, 그 총각 군대 갔다더라. 관심은 좋은데 그게 역효과가 납니다. 대전 식당에. 어, 군대 갔어 걔. 그 식당은 서경석 없는 서경석 식당이야. 이렇게 백 일 휴가를 나가서 그 대전에 있는 식당을 제가 들었었어요. 한참 손님이 많을 저녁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웬일인지 테이블 그 백 평의 넓은 공간에 손님은 한 두 테이블 있고요. 종업원이 한 열 명 서 있고 저희 형은 파를 써는데 막 파가 산이 됐어요. 하도 썰어서. 그래서 가서 아, 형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그랬더니 이제 그제서야 야, 정말 냉정하더라. 제가 군대를 감과 동시에 매출이 떨어지고 손님이 없어지기 시작하는데 솔직히 네가 휴가를 나오면 결단을 내려고 했다. 접어야겠다라고 해요. 결국 일 년 육 개월 만에 그 식당은 접게 됩니다. 자신의 유명세 잠깐이에요. 네, 잠깐입니다. 차라리 지금도 제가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그렇게 하지 말고 정말 맛있었어요. 저 형 정말 성실한 사람이거든요. 그냥 있는 그대로 정말 맛있고 친절한 식당으로 거듭나도록 도와줬어야 되는데 내가 가면 뭔가 다 해결될 거라는 오만 때문에 이게 헛똑똑인 거죠. 결국 우리 형의 시간도 빼앗았고 돈도 빼앗는 그런 아주 안 좋은 결과.